행복의 나라로 불리던 덴마크가 이제는 냉정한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복지와 평등의 상징이던 이 나라는 이민자들에게 문을 닫고 벽을 세우기 시작했죠. 이민자들의 보석을 압수하고 한 살 아기들을 재교육 프로그램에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정책이 아니라 한 사회가 행복을 지키기 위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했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은 덴마크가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강경한 이민 정책을 펼치는 나라로 변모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문화 파킨 지역은 외관상 평범한 교외 지역처럼 보이지만 덴마크 당국은 이곳을 공식적으로 게토 지역이라고 분류해 놓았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정부로부터 더 이상 거주를 허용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죠. 거주 허가 연장도 거절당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나라가 바로 인구 육백만이 조금 넘는 덴마크입니다. 수십 년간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곳으로 많이 손꼽혔던 이 나라에서 말이죠. 이천이십일 년 덴마크 총리가 국회에서 한 발언은 전 세계를 경악시켰습니다. 망명 신청자를 완전히 제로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제시한 것이죠. 단순히 줄이는 것도 아니고 제한을 강화하는 것도 아닌 아예 없애버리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빈말이 아니었어요. 덴마크는 실제로 망명 신청자들을 육천 킬로미터 떨어진 르완다로 보내는 법안을 통과시켰거든요. 더 놀라운 것은 국경에서 난민들의 현금과 보석류를 압수하기 시작한 점입니다. 이민자 공동체를 해체하기 위해 동네 전체를 철거하는 일도 벌어지고 있어요. 심지어 이민자 거주 지역의 한 살 아기들까지 덴마크 문화를 배우기 위해 주당 이십오 시간씩 의무적으로 보육시설에 다녀야 하는 상황이죠. 만약 부모가 거부하면 복지 혜택을 모두 박탈당합니다. 이런 극단적인 정책을 펼치는 곳이 극우 정당이 아니라는 점이 더욱 충격적입니다. 바로 중도 좌파 사회민주당이 주도하고 있는 정책들이거든요. 덴마크 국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대부분 이런 변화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총리의 지지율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그렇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세계에서 가장 자유롭고 관용적인 나라 중 하나였던 덴마크가 어떻게 요새 같은 폐쇄적 국가로 변모하게 된 것일까요?
사실 덴마크가 처음부터 이랬던 것은 아닙니다. 현대 역사 대부분의 기간 동안 덴마크는 인도주의적 가치를 자랑스러워하던 나라였거든요. 천구백오십일 년 난민협약에 가장 먼저 서명한 국가들 중 하나였고 호주와 벨기에, 독일과 함께 난민 보호에 앞장섰습니다. 이 차 대전 이후 재건 과정에서도 다른 유럽 국가들처럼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적극적으로 외국인 노동자들을 받아들였어요. 당시 계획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일하고 돈을 벌어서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덴마크에 정착해서 가족들을 불러들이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유럽에서 가장 관대한 이민법 중 하나를 제정해서 망명 신청자들에게 강력한 보호를 제공하고 시민권 취득의 현실적인 경로를 열어줬습니다. 덴마크는 수십 년 동안 다양성을 환영하며 조용히 난민을 수용해 왔어요. 숫자로 보면 변화가 더욱 극명해집니다. 천구백팔십 년 당시 이민자는 덴마크 전체 인구의 단 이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그 비율이 십이 점 육 퍼센트로 급증했고 이민자 부모에게서 태어난 덴마크인까지 합치면 삼 점 칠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 덴마크 인구 증가의 거의 전부가 이민으로 인한 것이었죠. 중요한 점은 이것이 사람들이 서서히 적응할 수 있는 점진적인 변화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전환점은 이천십오 년 유럽 이민 위기였습니다. 그해 백만 명이 넘는 난민들이 시리아와 아프가니스탄, 이라크에서 벌어진 전쟁을 피해 유럽으로 몰려들었거든요. 인구 육백십만 명의 작은 덴마크가 이천십오 년 한 해에만 이만 천삼백십육 건의 망명 신청을 받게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급격한 증가인지 이해하려면 비교가 필요하죠. 이천십이 년에는 단 삼천오백 건의 망명 신청만 있었는데 삼 년 만에 여섯 배나 폭증한 것입니다. 문제는 덴마크가 이런 상황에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될 정도로 과부하가 걸렸어요. 작은 마을들에 갑자기 난민 수용 센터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사람들 중 상당수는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고 덴마크어도 전혀 할 줄 몰랐습니다. 과거의 체계적인 외국인 노동자 프로그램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는데 이런 대규모 인원을 통합할 계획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이천십육 년에 덴마크는 국경 통제를 다시 시작했고 난민들에게 주는 혜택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조치를 취했어요. 레바논 신문에 광고를 내서 망명 신청자들의 복지 혜택이 오십 퍼센트 삭감될 것이라고 알린 겁니다. 메시지는 아주 직접적이었죠. 여기 오지 마세요. 천국은 없습니다. 라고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덴마크는 수십 년간 주로 중동과 북아프리카, 소말리아 출신 이민자들을 받아들였는데 통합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덴마크 도시들에는 덴마크어가 주요 언어가 아닌 공동체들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업률이 높고 교육 수준이 낮으며 범죄율이 증가하는 문제 지역들이 생겨난 거죠. 정부는 이런 지역들을 모욕적인 의미가 아닌 공식적인 용어로 게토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서구계가 아닌 이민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 거주하고 고용, 교육, 범죄 분야에서 낮은 점수를 받는 동네는 자동으로 게토 딱지가 붙었어요. 숫자들이 그의 주장을 뒷받침했어요. 이민자들은 덴마크 인구의 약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폭력 범죄 유죄 판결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전체 인구 비중의 두 배가 넘는 수치였죠. 이 수치들은 냉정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는 낯선 이웃에 대한 불안이 숨어 있었죠. 이천십팔 년 덴마크 재무부가 발표한 충격적인 보고서에 따르면 비서구권 이민자들과 그들의 자녀들로 인해 덴마크는 연간 삼백십억 크로네, 원화로 칠조에 가까운 손실을 보고 있었어요. 덴마크 납세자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민 문제를 가장 개인적으로 느끼게 하는 것은 바로 주택 문제였습니다. 덴마크는 이미 유럽에서 가장 비싼 주택 시장 중 하나를 가지고 있었어요. 가격이 급등하면서 젊은 덴마크인들은 집을 살 여유가 없어졌고 임차인들은 도시에서 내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획기적인 연구 결과가 모든 것을 설명해 줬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덴마크 주택가격 폭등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민으로 인한 인구 증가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민자 인구가 오 년간 일 퍼센트만 증가한 지역에서도 주택 가격은 십일 퍼센트 뛰었고 임대료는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토착 덴마크인들은 이민자가 많은 동네에서 떠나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이민이 더 이상 추상적인 정치 문제가 아니게 된 거죠. 이것은 개인적인 문제가 됐습니다. 배경에서는 정치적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수년간 덴마크 인민당이라는 극우 정당이 이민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왔어요. 그들은 극단주의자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총선에서 이십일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삼십칠 석을 차지하면서 덴마크 역사상 처음으로 제이 당이 됐어요.
대부분의 국가라면 이런 상황에서 당황했을 겁니다. 하지만 덴마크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중도 좌파 사회민주당을 포함한 주류 정당들이 선거 결과를 보고 계산을 해본 거예요. 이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극우의 정책을 차용했어요. 사회민주당 지도자 메테 프레데릭센은 과거에 덴마크 이민법이 유럽에서 가장 가혹하다고 비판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비서구 국가로부터의 이민을 전면 중단하겠다는 공약으로 선거운동을 벌였어요. 그리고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녀가 이겼고 지지율이 급상승했어요. 극우 덴마크 인민당의 득표율은 폭락했습니다. 그렇다면 덴마크가 실제로 어떤 조치들을 취했는지 살펴볼까요? 보석법이라 불리는 정책부터 시작해보죠. 이천십육 년 덴마크는 경찰이 난민 신청자들로부터 천오백 달러 이상 가치의 현금과 귀중품을 압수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전 세계는 이를 보석법이라 부르며 비인도적이라고 비난했지만 덴마크는 개의치 않고 시행했습니다. 게토 패키지라는 정책은 더욱 극단적이에요. 이천십팔 년 덴마크는 특정 이민자 거주 지역을 공식 게토로 지정하고 특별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이 지역 거주 이민자들은 범죄에 대해 이중 처벌을 받아요. 가장 놀라운 부분은 한 살짜리 아이들이 덴마크 가치를 배우기 위해 주당 이십오 시간씩 의무 보육시설에 다녀야 한다는 점입니다. 크리스마스, 민주주의, 성평등 같은 것들을 배우는 거죠. 부모가 거부하면 복지 혜택을 상실합니다. 시리아 난민 추방 정책도 있습니다. 덴마크는 이천이십 년에 시리아 일부 지역이 이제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다고 주장하며 시리아 난민들의 거주 허가를 취소하기 시작했어요. 수년간 덴마크에 살면서 언어를 배우고 일자리를 구한 수백 명의 시리아인들에게 본국으로 돌아가거나 강제 송환 수용소에 머물라고 통보한 겁니다. 르완다 계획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덴마크는 호주의 해외 구금 모델에서 영감을 얻어 이천이십일 년에 망명 신청자들을 처리를 위해 르완다로 보내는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임시 구금이 아닌 영구 처리입니다. 난민 신청자가 덴마크 땅을 영원히 밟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표예요. 이 계획은 국회에서 칠십 대 이십사로 통과됐습니다. 이슬람 관행 금지 조치들도 있어요. 덴마크는 이천십팔 년에 공공장소에서 얼굴을 완전히 가리는 베일 착용을 금지했습니다. 예배 시작 알림도 금지할 것을 제안했고요.
이런 정책들이 각각 그 자체로도 극단적인데 함께 보면 명확한 그림이 그려져요. 덴마크는 가능한 한 환영받지 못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겁니다. 난민 신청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간단해요. 오지 마세요. 이것이죠. 그렇다면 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복지국가 문제가 있습니다. 덴마크인들은 자신들의 시스템을 자랑스러워해요. 무료 의료, 무료 교육, 관대한 실업수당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기여해야만 작동하는 시스템이에요. 사회에 통합되지도 않고 일하지도 않으면서 투입한 것보다 더 많이 가져가는 이민자들에게 수십억 달러가 쓰이는 것을 보고 당황한 거죠. 안보에 대한 우려도 있어요. 덴마크는 안전한 나라였거든요. 범죄율이 낮았는데 이민자와 관련된 유명 사건들, 이민자 거주 지역의 갱단 폭력, 심지어 이천십오 년 덴마크 출신 이민자 아들이 저지른 코펜하겐 총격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 평행사회 문제는 정말 중요한 이슈입니다. 덴마크인들은 이민자들이 단순히 덴마크에 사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덴마크인이 되기를, 덴마크어를 쓰고 덴마크 가치를 공유하며 나라 안에서 완전히 통합되기를 바라는 거죠. 덴마크어를 쓰지 않는 동네, 여성들이 얼굴에 베일을 쓰는 동네, 아이들이 크리스마스를 축하하지 않는 동네를 보면서 자신들의 문화가 침식되고 있다고 느낀 겁니다. 덴마크가 더 이상 덴마크가 아닌 미래를 본 거예요. 여기서 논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을 때 덴마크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사만 천 명이 넘는 우크라이나 난민을 받아들였어요. 신속한 거주 허가, 즉각적인 지원, 아무런 논란 없이 말이죠. 왜일까요? 우크라이나인들은 유럽인이고 기독교도이며 문화적으로 호환 가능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대조가 너무 극명하죠. 덴마크인들은 무조건 난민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적 융합이 가능한 난민이라면 환영할 의향이 있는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전 세계는 이 모든 변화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덴마크의 변화는 국제사회에 충격을 줬습니다. 인권단체들은 이런 정책들을 잔혹하다고 비난해요. 유엔은 이런 조치들이 가혹하고 불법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덴마크 내부에서는 큰 반대가 없었어요. 단속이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망명 신청 건수는 이천십오 년 이만 천 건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백구십오 건으로 급감했습니다.
정부는 이를 성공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천십팔 년 유고브 여론조사에 따르면 덴마크 국민의 육십오 퍼센트가 더 많은 이민자 수용에 반대한다고 나타났습니다. 메테 프레데릭센 정부는 자신들이 현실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사람들이 유럽에서 추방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더 이상 오지 않을 것이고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도 그만둘 것이라고 말해요. 다른 나라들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강경한 이민 정책은 호주의 해외 처리 모델에서 영감을 얻었고 덴마크는 호주의 접근 방식을 적극적으로 연구해 왔어요. 영국도 호주 모델을 참고해서 르완다와 자체적인 해외 처리 협정을 설계했죠. 이천이십일 년에 덴마크는 난민 신청자들을 유럽 밖으로 이송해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시킨 최초의 유럽 국가가 됐습니다. 덴마크는 더 이상 예외가 아니에요. 이민에 대한 새로운 유럽적 접근 방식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덴마크의 이민에 대한 전쟁은 현대 유럽 역사상 가장 극적인 정치 변화 중 하나입니다. 행복과 평등, 개방성으로 유명했던 나라가 요새가 된 거예요. 난민 환영에서 망명 신청자 제로 목표로, 통합 프로그램에서 이민자 거주지역 철거로, 인도주의 지도자에서 강경 집행자로 변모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정치적으로는 성공하고 있어요. 덴마크 국민들이 지지하고 있거든요. 극우가 몰락한 것은 주류가 극우의 정책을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나라들도 덴마크 모델을 따라가고 있고요. 이것은 통합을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대신 분리를 선택한 사회의 이야기입니다. 두려움에 관한 것일 수도 있어요. 복지 국가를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 문화적 정체성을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 통제력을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 말이죠. 그러나 이것은 두려움이자 지키고자 하는 신념인 것이죠. 덴마크는 선택했습니다. 개방 사회의 대가가 너무 높다고 결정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민주주의라는 것이 국민이 위협을 느낄 때 자국민을 위해서 얼마나 멀리까지 갈 수 있는지를 다른 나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질문은 이것이 미래인가 아니면 경고인가 하는 점이죠. 덴마크의 선택은 우리 사회에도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